심돌에서 몬베베들이 다른 호스트 깻잎 떼준다고. 떼줘도 된다니까요?
나 그 깻잎 나 이해 못했어.
저는 깻잎을 깻잎 떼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아, 나 팬사에서 누가 물어봤는데 급해가지고
자, 이거야. 봐봐. 너가 너가 있어.
내가 있어.
그리고 만약에 너 연인이 있어.
음.
그리고 그 앞에 그 친구가 있어. 근데 만약에 그 친구가 어, 그 연, 연인의 친구든 너의 친구든 같이 셋이서 술, 어, 어, 셋이서 밥을 먹고 있는데 대신 뭐
어. 그 친구가 상관없어? 내 친구인지 연인 친구인지 상관없어? 그 전제는? 어.
아니야, 네 친구, 네 친구지.
내 친구야? 아, 또 전제 조건이 그래?
어.
그래? 나는 그런 거 없었는데?
아, 들어보자.
아니야, 아니야.
내 친구라고 할게.
어쨌든 셋이서 같이 먹고 있었어.
내 친구야, 내 친구야. 어, 내 친구야.
너랑 네 연인이랑 친구랑 셋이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깻잎을 깻잎 이거 이 장아찌 있잖아.
어, 어. 스톱.
깻잎 장아찌.
음.
이걸 근데 이게 안 떼지는 거야.
그 친, 여자친구가 아니면 그 친구가.
친구 친구.
어.
그랬는데 너가 이제 가서 이렇게 너가 어 그거 보고 깻잎을 다시 떼주는 거지 이렇게. 네가.
내가?
응.
그 친구한테?
어.
친구가 그럼 여자네?
뭐 그렇겠지? 뭐 그렇다고 보- 보는 거겠지? 하여튼 이렇게 떼주는데 떼, 아 떼려는데 못 떼가 너가 대신 떼주는 거야.
어. 근데
그게 이제 괜찮은 행동이냐 이거지.
누구한테 있어서? 여, 여, 여자, 여자친구한테 있어서?
여, 네, 어, 네, 네 연인에 있어서. 나는 상관없다 그랬거든? 내 친구가 와서 내 연인이 떼준다 그래도 난 전혀 상관없어.
밥을 각자 먹자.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긴 하지.
음,
요즘에 혼밥집 얼마나 잘 돼 있는데.
어, 어, 상관없을 것 같은데?
별 상관없지. <laughs> 그때 나 상관없다니까 뭐라 그러더라고.
어. 아, 그러니까 내가 그 생각, 그 전제 조건을 세워봤어. 처음 만났을 때냐, 그러니까 소개시켜줘서 처음 만났을 때냐, 아니면 만난 지 오래 봐서, 오래 봐서 익숙하냐 생각해봤는데 둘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응. 뭐 나도 그 얘기 했어.
처음 만나면 약간 예의 차리려고, 아, 어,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게 아니래.
아, 이게 아니라고? 아, 뭐야?
너 그거라며.
사, 아, 상관 있다고?
그게 또 아니라고.
야, 야, 아니라고.
그게 아니래.
이해를 잘못해서 그렇다고? 아, 다시 얘기해 주세요. 다시. 그 한, 그, 한, 한, 한 명 세 줄 정리해주면 안 돼요?
이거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너랑 너랑 같이 있고 여기 이제 애인이 있어.
음. 어, 누구 애인인데?
기현이 애인이야.
아, 맞네.
아, 그래, 기현이 애인이야?
기현이 애인인데 이제 기현이 애인이 민혁이의 깻잎을 떼주는 거야.
어.
이제 얘가 깻잎을 못해서
전혀 상관없어.
기현이, 기현이 애인이 내 깻잎을 떼줬어?
어,
전혀 상관없어.
그랬을 때 기현이의 기분이?
전혀
어, 그래 얘가 괜찮냐 안
자, 다시 생각해보자.
상관없어 나는.
괜찮냐 이거야. 그래서 팬 그때 라디오에서도
어. 그거 똑같잖아. 상관없는데요?
어, 별 상관없어.
그러니까 우리 게스트가 나왔는데
나도 별
아, 약간 이거 요즘, 요즘 애들은 약간 그런가?
몸 몬베베가 이제 그 게스트분 같이 그, 그 게스트분이랑 셋이 밥을 먹는데 몬베베가 그분의 깻잎을 떼주는 게 되냐 안 되냐 물어봤었어.
전혀 전혀 상관없어.
음.
어, 젓가락질을 잘 못할 수도 있지.
근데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다.
어, 그래. 맞아. 있을 수 있어.
존중해요, 그것도.
근데 나는 별로 기분 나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앞으로 안 떼주면 되지, 그러면. 아, 이거야?
음, 그치 그치.
상관. 그러니까 이게 굳이 깻잎으로 가서 그렇지.
이제 또
그러니까
그래, 많아.
깻잎 깻잎이 그게
그래, 예를 들어 이거 뭐야? 이거 뭐 물 같은 거 이렇게 안 열려서 그거 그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어, 어, 어. 아니, 뭐, 뭐, 짐 옮기다가,
예, 깻잎이 이제 그 잘 안 떼지니까 그 예를 들어 이렇게
짐
어 이거
하는 거야.
옮기다가, 어, 그래, 짐 옮기다가 내 친구가 못 들어서 내 연인 와가지고 같이 들어줄 수도 있는 거 똑같은 거야.
이것도 잘 안 까지니까. 어, 그치. 그런 상황 엄청 많아.
진짜 뭐, 뭐가 문제인 거야?
어, 이렇게 가고 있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무겁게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근데 이렇게 한 손이 남아서 같이 도, 도와줄 수 있잖아.
그치.
그 그거랑 가, 다 같은 거 아님? 아, 아무 뭐라고요?
이, 어, 이혼하지.
이혼하자고요?
음.
예. 그래요. 그냥 두 장 붙여 먹을게.
뭐, 뭐라고?
<laughs> 그냥 두 장 붙여 먹을게.
그 이거는 깻잎을 여기 여기 누가 깻잎을 그러면은 밥에다 이렇게 얹어주는 건 어떠니?
잠깐만, 다시 생각해보자.
깻잎을 이제 이제 기현 여자친구가 깻잎을 민혁이한테 어- 얹어줬어 밥 위에 살포시 이렇게.
근데 이게 이게 이거 이게 봐봐. 이게 근데 나는 그래.
그때 기분.
봐봐. 사바산 게 원래 친구들한테 사람마다 다르잖아.
응.
친구들, 그러니까 그 연인의 친구한테 살갑게 하는 사람이 있고, 뭐 아니면은 약간 그런 사람 불편해서 쭈뼛쭈뼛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 쭈뼛쭈뼛하는 사람인데 갑자기 이 친구 왔는데 거기한테 막 이거 떼주더니 막 밥에 얹어주고 이래. 그러면 그건 이상하겠지.
아,
그러니까 이게 사바산 게 근데 뭐 이렇게 자, 자 친구처럼 다 잘 지내고 원래 성격이 호쾌한 성격이야. 그럼 이렇게 해줘도 그런 경우에는 아무렇지도 않겠지?
맞아, 일단 난 괜찮아.
사바사.
난 내가 먹는 밥상에 깻잎이 없을 거야.
뒷깻잎 안 먹어?
깻잎 진짜 맛있는데.
그니까 어, 도대체 왜 살갑게 구냐고요? 아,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그냥 가, 가설을 세운 건데요.
에이,
됐어, 깻잎 먹지 마. 그건 엄마임 이러는데. 그래.
짜면 밥을 더 먹으래.
뭐 중요하니? 깻, 깻잎 안, 깻잎 안 먹으면 되죠 앞으로.
그래, 그래.
예. 상추 싸 먹을 때만, 아, 저 고기 싸 먹을 때만 먹을게요.